이거 매콤 고소한 게 진짜 맛있어요. 오늘처럼 추운 날씨에도 딱입니다. 오늘은 치즈제육 들어가자! 큰 볼에 앞다리살 불고기용 육백 그램, 대파 한 대, 양파 하나, 당근 한 줌, 설탕 두 스푼, 간마늘 한 스푼, 고춧가루 세 스푼, 진간장 세 스푼, 고추장은 두 스푼 넣고 맛술 세 스푼, 카스 아닙니다. 참기름 두 스푼, 후추 톡톡. 이제 장갑 끼고 양념이 잘 배이게 만져주시면 됩니다. 이제 중불로 고기가 완전히 익을 때까지 볶아주다가 고기가 다 익으면 약불로 변경. 모짜렐라 치즈 두 봉지, 냄비 뚜껑 닫고 이 분 동안 익혀주면 완성. 사실 모짜렐라 치즈 안 넣고 제육볶음 양념 이대로만 하면 진짜 맛있거든요. 모짜렐라 치즈 들어가니까 진짜 별미입니다. 처음에는 매콤달콤하다가 고소한 모짜렐라 치즈가 딱 잡아주는 아주 조화롭고 그냥 맛있는 맛. 여러분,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졌네요.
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
다들 건강하시고 대한독립 만세. 이거 매콤 고소한 게 진짜 맛있어요. 오늘처럼 추운 날씨에도 딱.